한국에서 뽑아왔습니다. 자, 우리 청년 백단일 군이 이끄는 청년의 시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샤방샤방 대한민국 만들어 봅시다. 샤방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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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죽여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대한국민 깨어났다네. 내로남불 종북 좌파에 개수작이 들통났다네. 죄진놈 감옥으로, 죄진놈 감옥으로, 주사파 북한으로 모든 것이 샤방샤방. 자유주의 시장경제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샤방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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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같이 아주 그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대한국민 깨어났다네. 내로남불 종북 좌파에 개수작이 들통났다네. 죄진놈 감옥으로, 죄진놈 주사파 모든 것이 샤방샤방. 자유주의 시장경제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최진로 주사파 주사파 모든 것이 차발차발 자유주의 시장경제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아주 그냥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우리 대한국민 만세! 난리나서 세배 세배. 아, 나 대통령 안 바뀌었으면 감옥 갈 뻔했는데. 아, 문쩝쩝 이 년 성대모사에서 감옥 갈 뻔했는데. 아, 제가 지난주에 문쩝쩝, 아, 이제 내려올 때 됐잖아요? 아쉬워요. 그래서 문쩝쩝 상표 등록했어요. 아, <laughs> 아, 문쩝쩝 상표 등록했어요. 끝까지 해먹을 거예요, 저도. 아, 여러분, 이번에 선거 어마무시한 싸움이었어요. 본투표에서 우리가 압도적으로 깨끗한 물을 집어넣어서 그나마 먹을 만한 물을 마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나마 먹은 물을 마실, 먹을 만한 물을 마실 수 있었던 거예요. 본투표에서 우리가 압도적인 깨끗한 물을 집어넣어서. 이자들은요, 이번에 선거는요, 정말로 알파고와 싸웠던 겁니다. 여러분, 이세돌 바둑 선수가 알파고랑 싸워서 네 번 지고 딱 한 번 이겼어요. 그 딱 한 번도 칠십삼 수, 그 신의 한 수라고 불리는 한 수, 그 돌멩이 하나 때문에 컴퓨터가 오류가 나서 이긴 거예요. 여러분, 우린 알파고랑 싸워서 이긴 겁니다. 왜 오류가 났냐? 우리 클린선거 시민행동, 대한민국의 선거를 바로잡고자 삼만 명의 애국국민이 전국에 가서 이십사 시간 선관위 앞에 감사하고 감시하 옮기는 거 다 씨씨티비로 찍고 우리가 관리해서 벌벌 떨다가 우리 쪽에 그 유시민이 그랬잖아요. 일 퍼센트로 이재명이 이길 거예요? 근데 입력을 마지막에 엔터를 잘못 눌러서 <laughs> 윤석열이 일 퍼센트로 이겼어. 우리, 우리 선거를 위해서 밤새 정말 선관위가 원래 세금 받으면서 공정한 선거하라고 그 자리에 앉혀놓은 거잖아요. 근데 선관위를 우리가 관리해야 하다니 참 슬펐어요. 하지만 그래서 이 승리가 더욱더 값지고 눈물이 납니다. 인천 상륙작전 같은 백만 분의 일의 기적을 이루신 우리 대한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대찬 대한민국 만들어 봐야죠. 우리 경찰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법조항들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어, 법을 우리 잘 지키죠. 근데 법대로 하면 죄진 놈 당연히 감옥 가야죠. 주사파는 당연히 북한 가야죠. 제대로 대한민국 법대로 법치 아래 세워봅시다. 대찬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고난극복티비 이양석 대표를 이 자리 모시겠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 대찬 국민들이 모였습니다. 대찬 인생을 대찬 국민으로 여러분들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예. 가자! 감히 자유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이 약한 종북 주사파를 때려잡고 자유통일로 나아갑시다!
아멘! 태극기! 태극기! 가자!
주님의 자녀인데 겁내게 온다냐. 주사파 공산주의 박살낼 자유통일당 대한의 국민이여 기죽고 살지 마. 강하고 담대하게 자유통일 완수하자. 세상 만사
그런 거지.
고난이 다가올 때도 있지. 다시 한번 힘내고 이렇게 소리쳐봐. 자유통일 만세! 한번 속지 두번 속냐. 마지막은 자유통일당 자유를 되찾을 자유통일당 만세! 하늘에서 내린 정약 최종 확정 자유통일당 이번엔 반드시 자유통일 이루자. 살다 보면 실수로 정치인들에게 속아도 절대 이번에는 안 속지. 국민혁명 완수해야지. 내가 사는 대한민국은 공산주의 아니라는 것. 길 하나뿐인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는 거야. 자유를 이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 더 이상 지체 말고 자유통일 이뤄내보자. 뛰는 건 머리 위로 나는 건 있다지만 그딴 건 상관없어. 창조주 계시니까 대한민국 무너지고 아무런 희망 없다지만 전능하신 주님께 모든 걸 맡겨봐라. 더 이상은 속지 말자. 최종 확정 자유통일당 자유를 되찾을 자유통일당 만세. 하나님이 주신 계획 최종 확정 자유통일당 이번엔 반드시 정당혁명 이루자. 나라를 위해서 목숨 한번 걸어봐. 자유통일 만세! 하나님께 영광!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어, 노래가 자유통일당으로 바뀌었는데 아까 이제 우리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선포하셨고 국민혁명당에서 이제는 자유통일로 나아가기 위해서 자유통일당을 선포합니다. 다 같이 어, 자유통일당 만세를 하면 여러분들이 만세로 연호하시기 바랍니다. 자유통일당 만세!
만세!
자유통일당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예수한국 복음통일 만세!
만세!
자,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주적은 무엇일까요? 종북 주사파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모든 체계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린 이 우상숭배자들, 감히 자유대한민국 칠십 년 이상의 자유를 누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이 종북 주사파 때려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평등법이 중요하다고 외치고 차별금지법을 막아야 된다. 각자의 입장에서는 코로나 사기 방역을 막아야 된다. 백신 패스 반대를 막아야 된다. 각자의 입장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그림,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한 것은 이 종북 주사파, 종양과도 같고 암덩어리와도 같고 우리들의 모든 예배의 자유와 학업, 가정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이 주사파를 도려내지 않으면 그 무엇도 지켜낼 수 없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만 보고 둘은 모르는 자기들만의 집회를 주장하고 이 전, 전국, 이 대한민국에서 그동안 이 년 넘게 이끌어온 이 광화문 세력을 어찌 무시하고 자기들만의 그룹을 지어서 나가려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과거에 이 독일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도 이 독일의 한 명 히틀러라는 이 공산주의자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온 것입니다. 그가 사라지지 않으면 독일의 자유는 없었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선포했습니다. 영적으로 한성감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불이 떨어졌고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이미 예견하고 있었던 겁니다. 전 세계인들이 경악했습니다. 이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이 시대의 전광훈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광화문을 이끌어온 사람이라는 거, 가장 많은 인원을 동원했다는 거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을 가지고 조금의 생각이 다르다고 의견이 다르다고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지 않으면 결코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숙이십시오. 이 거룩한 혁명에 자유통일로 나아가는 이 혁명에 머리를 숙이시고 회개하시고 뭉치시길 부탁드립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이 광화문 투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사십 년을 넘게 이어온 그의 경험과 경륜과 모든 하나님의 음성과 위의 선배 목사님들의 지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체계를 무너뜨리는 것은 당신들이 지금 세워온 지 얼마 안 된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주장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마땅히 무릎 꿇고 나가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네, 우리 자유통일, 자유통일당 만세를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통일당 만세!
만세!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우리 고난극복 이양수 대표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전쟁이에요. 우리 삼월 구일날 샴페인 터트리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홈그라운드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우린 하던 대로 계속 싸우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윤석열 후보. 아, 많이 힘들었어요. 살다 살다 그런 사람은 처음 봤을 거예요. 아, 피카츄는 귀여워요. 피카츄는 귀여운데 좀 이상한 걸 만났어요. 에미추라고 들어보셨어요? 에미추? 몰라요? 내 명으로 겨? 난리 나요. 아, 에미추를 만나서 팔다리 자, 다 잘리고 같이 조사하던 검사들 다 좌천되고 지방으로 떨어지고 수사왕이라고 불렸던 자신의 친구 오른팔 한동훈 반부패 부장, 검찰 부장, 아, 그분 연수원으로 좌천되고 학생도 없는데. 근데요, 이번에 대통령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좌천됐던 강골 검사들 다 지금 청와대 복귀합니다.
이제 싸우면 되는 거예요. 누가 경제 살려달라고 그랬어요? 경제는 국민들한테 자유만 주면 우리 국민들이 알아서 장사 잘한다고. 니네가 뭔데 아홉 시까지 영업, 영업하라 그러고, 니네가 뭔데 국민들 네 명까지만 모이라 그러고, 이게 깡패 도둑놈이지. 니네가 월세라도 내줘? 아주 바보들이에요. 국민들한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재난지원금 주면 노예가 되는 줄 알아요. 우리는 노예가 아니에요. 십만 원에 이십만 원이 뭐예요? 기독청 세워주면 대한민국 천조 창출합니다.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 청년들 세우고 일자리 만들고 대한민국 지투 국가로 만든다고요. 이런 진리를 외치는 멋진 청년이 있습니다. 우리 이재건 전도사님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 친구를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어제 잠들고 오늘 여기까지 달려오려고 대구에서 십 대 친구가 한 명이 왔습니다. 십 대가 살아났으니까 우리 대한민국 다 살아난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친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십 대 청년. 대구에서 밀어줘서 우리가 이겼어. 아, 대구 청년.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애국국민 여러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춥거나 덥거나 특히 코로나 시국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광화문에 모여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대구에서 혼자 올라왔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대구에서 무너져가는 자유대한민국을 볼 수만이 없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볼 수가 없었습니다. 분노할 수 없었기 때문에 광화문 광장에 왔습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나 글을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였는데 저는 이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걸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의 교육은 전교조로부터 인해 망해져가고 있고, 자유대한민국의 법은 국회로 인해 망해져가고 있고, 자유대한민국의 법은 국회로 망해져가고 있고, 자유대한민국의 경제는 노조로부터 망해져가고 있고, 자유대한민국의 모든 것은 문재인 대통령과 그 밑에 있는 주사파 세력들로 망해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비록 박근혜 대통령이 이백삼십사 대 오십육으로 탄핵이 되었지만은 문재인 대통령은 오천만 대 영으로 깜빡이에 보내버렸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이 태어나 애국가를 부르고 태극기를 흔들고 정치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무대에서 내려가면 학교에서 무한한 핍박과 욕설을 받을 것이고, 가정에 가면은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잔소리를 억수로 많이 할 것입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저는 사랑하는 광화문에 와서 연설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겁니다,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사 자유대한민국 만세!
아, 잠깐 들어가지 말아봐요. 자, 여러분들 십 대가 살아났으니까 다 살아나는 거 맞죠? 아무리 주사파들이, 전교조들이 아무리 교육해도 진리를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통일의 앞장서는 청년, 이 우리 학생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자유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우리 신나게 우리 청년 일로 오세요.
어, 이거 뭐, 조나단이 온 줄 알았어. 조나단 아니에요? 조나단 아니에요?
뭐 하는 거요? 노래 하나 부르고 내려가.
아, 맞다.
<laughs> 우리 대한민국을 위한 찬가 같이 불러보고 한번 태극기 신나게 흔들어 봅시다.
음악 주세요. 눈물이 납니다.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백만년 역사 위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오곡백과 풍성한 금수강산 오토나원 완성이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자유대한민국 만세!
꽃피는 마을마다 고기 잡는 해변마다 광산에서 광산에서 생산경쟁
광산에서 공장에서 높은 기세 푸르른 광화문에 새거푸른 노래소리 늠름하게 나가는 세기의 젊은 세대 태극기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자유대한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이야, 잘한다, 잘한다. 이야.